항상 맛있으니까 나는. 아, 농민순대? 아, 대전에 생선구이 동소에도 거기 농민순대 앞에 있잖아요. 아우님은 생선구이 이런 거 안 좋아하죠? 아, 그래. 아, 그렇지. 먹으면은, 아, 아, 연탄 그걸로. 근데 잘 되지. 맞아. 그, 저기 뭐, 줄 서 있어. 웨이팅 걸려. 농민순대 앞에. 거기 한정식 바로 옆에 2층에 한정식도 있잖아. 어? 야, 아우님 잘하는구나. 많이 없어졌어. 음. 근데, 그게 재료를 안 아낀다는 표현이잖아. 신선한 재료 쓰면 확실히 맛있지. 야, 냉동한 거 그거 씨, 물속에다가 막 한참 해동한 거, 아우, 나 그거 제일 싫어.
맹심 없어. 교통사고 마련다는 이유다.
그러니까 그게 해동할 때 바로 해동해서 쓰면 되는데 이것들 막 그 저 어디 그냥 바깥에다가 그러면 나중에 이게 썩어갖고 써 살이 써 <laughs> 씹으면 그거 알잖아 그게. <laughs> 음 내가 솔직히 내가 저 그 생선을 좋아하거든. 어, 생선. 아, 음, 음, 어, 아, 좋아. 근데 회는 이게 참 이게 그 나도 이제 제주도 생활할 때 횟감 막 맨날 횟감을 가져오니까 아니 나가면 다 물고기잖아.
인형 1km 앞 110km 버스 전용 차로 위반 과속 단속하는 팀에 맹심 없어.
그냥 다 있어. 그러면 작살만 들고 나가면 뭐 얼마든지 잡아오니까. 어? 근데 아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더라고 이게 잡아와서, 에? 잡아와서 잡아다 주면 그거 말려갖고 이렇게 하면 고양이들이 다 집어가지.
약 500m 앞 시속 500m 앞 110km 버스 전용 차로 위반 과속 단속하는 팀에 맹심 없어.
기가 막혀 고양이들. 야, 야, 아니 진짜 사람 높이보다 어? 얘갖고 장독 그 저기 장대에다 매달아놔도 어떻게 그걸 점프해갖고 잡아가는지 몰라. 와, 나 씨, 진짜 대단해. 어? 아, 아니 빨랫줄에다 대롱대롱 매달려도 어떻게 그걸 따먹는지 어떻게 기가 막.
버스 신단 110km 버스 전용 차로 위반 과속 단속하는 팀에 맹심 없어.
그러니까 아니 어. 아니 이거 내가 시골집 가서 보니까 CCTV 보니까 어떻게 하는지 알아? 지붕에 올라가서 뛰어내리면서 그걸 낚아채서 가더라고. 그러니까 지붕 있잖아. 지붕 옆에 지붕에서 헛간 지붕에서 뛰어내리더라고. 뛰어갖고 그걸 잡아서 딱. <laughs> 야, 나 씨. 아니 씨 자꾸 없어지니까 막 아유 나 씨. 아, 나 진짜 막 황당했지. 아, 지금 생각이 청주에 또 상당동에 또 맛있는 또 고깃집이 있대. 거기 아니면은 농민순대 가야지. 응? 뭐, 점심 먹어야지. 지금 이제 안성, 평택 지났지? 아우님은 막 줄 서 먹는 집 별로 안 좋아하잖아. 그렇지. 근데 아우님은 점심을 주로 어떻게 해? 그냥 사 먹나? 아니면 저기, 아, 그치, 아점. 그렇지. 아침도 안 먹는데. 근데 하루에 한 끼 먹어서는 이게 유지가 되나? 아니, 그러니까 하루 한 끼 먹으면, 아, 좀, 그 아침에 과일 먹는 사람들도 있잖아. 야, 난 그거는 좀 아니라고 보고, 아니, 그러니까 아니, 뭐 그분들은 그분 생활이니까. 근데, 야, 그 과일 먹으면 이게 식이섬유나 이런 게 오히려 저녁에 먹는 게 낫지 않아?
성님 1km 앞 110km.
막 아침에 먹으면 이게, 소화시키느냐고 위장이 겁나게 고생하는 거 아니야?
맹심 없어. 교통사고 하영 나는 디우다.
아닌가? 내가 단순한 거,
오라바 1km 앞 졸았구나야. 눈이 많고마 점심 객게.
어.
이기서 눈 호설 붙였단 가게 말씀.
그러니까 저녁에 먹어야 오히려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뭐, 내 생각이니까. 뭐, 요즘에 뭐 다 보면은 뭐 커피를 많이 마시면 좋다, 뭐 조금 뭐 뭐야, 뭐 한다, 뭐 하는데 뭐든지 많이 마시면 안 되지.
약 500m 앞 시속 500m 앞 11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약 500m 앞 율곡촌 쉼터가 있습니다. 500m 앞 오당보나 나도 헛솔 졸았다 원.
아우님 뭐,
눈 헛솔 붙였다 가게 없어.
음, 아,
호솔 식당 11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어.
호솔 식당 졸았구나야. 눈이 많고마 점심.